안녕하세요. 오늘의로앤피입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들어 달라진 도로교통 관련 법규에 대해 조현미 기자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올해부터 음주운전 단속 기준을 강화한 제이의 윤창호법이 시행되죠.
네, 그렇습니다. 올해 유월 이십오일부터 제이의 윤창호법으로 불리는 개정 도로교통법이 시행에 들어갑니다. 음주운전 단속 기준이 현행 알코올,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오 퍼센트에서 영 점 영삼 퍼센트로 개정된 게 핵심입니다.
네, 음주운전 벌칙도 강화됐다면서요.
네, 지금은 음, 음주운전을 하다 세 번 이상 적발되면 일 년 이상 삼 년 이하 징역이나 오백만 원 이상 천만 원 이하 벌금형 처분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오는 유월부터는 두 번만 적발돼도 이 년 이상 오 년 이하 징역이나 천만 원 이상 이천만 원 이하 벌금을 내야 합니다. 또한 음주운전 교통사고로 면허가 취소됐을 때, 어, 기존에 삼 년간 면허 재취득을 제한하고 있었죠. 이것이 음주 사망사고의 경우 오 년으로 늘어나고, 그리고 그 외 교통사고의 경우에는 결격기간, 결격기간 적용 기준이 음주운전 삼 회 이상에서 이 회 이상으로 달라집니다.
네, 최근 늘고 있는 고령운전자에 대한 면허 갱신 주기도 달라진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최근 고령운전자가 일으키는 교통사고와 사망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를 고려해 올, 올해 일월 일일부터 칠십오 세 이상 고령운전자의 면허 갱신과 적성검사 주기가 기존 오 년에서 삼 년으로 짧아졌습니다.
고령운전자에 대한 교통안전 교육도 신설됐죠.
네, 칠십오 세가 넘는 운전자는 두 시간짜리 교통안전교육을 반드시 들어야 합니다. 교통에는 안전운전에 필요한 기억력과 주의력 등을 진단하는 인지능력 자가 진단이 포함됩니다. 진단 결과 치매가 의심되면 간이 치매 검사를 하거나 정밀 검사를 해서 운전이 가능한지를 판단하게 됩니다.
네, 매년 일어나는 어린이집 통학버스 사고도 학부모의 불안감이 큰데요. 이를 예방할 법도 시행된다고 하는데요.
네, 오는 사월 십칠일부터 관련법이 시행되는데요. 어린이 통학버스 운전자는 운행을 마친 뒤 반드시 탑승 어린이 확인 장치를 작동시켜야 합니다. 이를 위반하면 이십만 원 이하 벌금이나 구류 또는 과료 처분을 받게 됩니다.
네, 또 이 밖에 어떤 변화가 있나요?
네, 운전면허 관련 민원 업무 처리할 일이 있죠. 이럴 때 신분증 대신 지문 정보로 본인 여부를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원하면 운전면허증 뒷면에 영문이 적힌 면허증도 발급해 줍니다.
아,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올해 음주운전 고령운전자에 관련 교-, 도로교통법에 큰 변화가 있을 예정입니다. 달라지는 점들을 잘 숙지해서 운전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로앤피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